항간에 기회는 문재인처럼, 과정은 조국처럼, 결과는 윤미향처럼, 대출은 이상직처럼, 지시는 추미애처럼, 대답은 김현미처럼, 뻔뻔하려면 최강욱처럼, 이런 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제 말이 아닙니다. 지금은 민주당의 내로남불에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야당 시절에는 법사위원장을 야당이 가져가야 된다 그렇게 주장하지 여당이 되니까 말이 바꿉니다. 재보선에 책임이 있는 정당은 후보를 내지 말아야 한다더니 개정해서라도 후보를 내야 한다고 합니다. 민주당은 대출을 80% 끼고 200원짜리 빌딩을 사더니 서민 대출은 막아버립니다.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롭다더니 조국 딸은 아빠 찬스를 이용해 의대에 진학합니다. 내부 고발은 내 편이면 용기라고 하더니 현 정권 문제를 수사하면 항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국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정부 여당의 내로남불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권력이 영원할 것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